네, 안녕하세요. 피었습니다. 여기 찾아온 곳은 여기는 지금 모충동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여기가 지리적으로 좀 특이합니다. 여기는 모충동인데 이쪽 뒤쪽으로 가면 예전 구 산남동 그리고 분평동 이 동이 여기가 겹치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아파트 지금 주공 아파트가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산남주공 1단지로 불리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많이 올라갔죠? 여기 아파트 쭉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한화포레나 청주 매봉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고요. 저희가 한화포레나는 청주에서 거의 첫 타자다 보니까 신경을 많이 쓰는 단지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한화포레나 청주 매봉 간단하게 단지 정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대수는 상당히 커요. 여기는 1849세대 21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주차 대수는 1.49대입니다. 1.49대면 이제 대형 평수가 어느 정도 이제 들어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이쪽 아래로 내려가면 이제 수곡동, 분평동 상권하고 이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여기는 매봉 근린공원 조성 사업으로도 같이 기부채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나중에 공원이 생겨나면은 상당히 멋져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주변들 여기가 재개발, 재건축 많이 해야 되는 라인 중에 하나예요. 청주에서도. 근데 이제 시간은 좀 오래 걸리겠죠, 요즘 같은 시기에는. 그렇지만은 여기가 하나하나 들어오면서 나중에 여기 매봉공원 상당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타입들도 상당히 많았어요. 여기는 총 5개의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었고요. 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평형대로는 30평대부터 42평까지 다양하게 이렇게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제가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여러분들께 속속들이 설명도 드릴 겸, 그리고 주변에 요즘에 분양 금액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기 시작을 했죠. 우리 또 사직 힐스테이트 어울림 같은 경우에도 청주에서도 또 최고 분양가를 찍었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것처럼 주변 분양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러면 여기 라인들도 따라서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주변들 아파트 뭐 원봉이나 우리 원봉 힐데스 아니면은 근처에 있는 우리 그리니티나 포스코 그리니티, 복대자이 이런 데들도 상당히 피거래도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높은 분양가에 피를 주고 거래를 하시는 것보다 아직 올라가기 전에 있는 이런 아파트들 잘 찾아보시고 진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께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러면 저희 이쪽 아파트들 어디 동이 좋은지도 한번 체크도 해볼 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남쪽이에요. 그래서 해가 지금 잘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view가 좋으려면 여기 앞에 있는 여기 라인들 동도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가 몇 동이죠? 여기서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한번 이쪽 라인들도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예전에는 도로가 좁았어요. 근데 여기 나중에 보시면은 도로도 넓어지고 주변들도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보시는 오른쪽이 101동 그리고 왼쪽이 102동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약간 기역자 구조의 타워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기 우측 라인들, 여기 우측은 약간 어둡죠. 거기는 이제 동쪽이고 왼쪽 면이 이제 서쪽이기 때문에 해가 잘 들어가고 동간거리가 넓은 이런 타입들이 인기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 주변들 상권 쪽으로 한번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상권이 총 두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일단은 가까운 쪽으로 가볼게요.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사거리 기준으로 이쪽들이 학생들도 많이 있고요. 여기 마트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여기 온 적이 있었는데 진로 할인마트 지금 보이시죠? 여기도 큰 마트가 하나가 있고요. 여기 옆에는 교회. 그래서 여기 보면은 주차 라인들 보이실 거예요. <laughs> 여기 기준으로 여기 교회 부지하고 여기 마트 부지하고 필지가 나눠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을 통해서 쭉 넘어가시면은 초등학교가 바로 또 하나가 또 있습니다. 여기는 한솔초등학교가 근처에 있고요. 여기 아파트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여기는 또 산남주공 4단지부터 시작해서 산남주공 2단지, 그리고 저희가 아까 봤던 데가 1단지, 여기가 또 산남주공 1, 2, 3, 4단지가 전체적으로 다 모여있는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상권들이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좀 이제 오래된 상권이에요. 이쪽으로 쭉 넘어가시면은 우리 또 교대가 또 가깝게 있어요. 청주교대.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위치적으로 한번 체크를 하시고요. 그래서 앞으로 여기 라인들도 상권들도 조금 더 조금 더 좋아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여기 상권 말고 또 어디가 있을까 보시면은 그 다음에 영상을 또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아파트들 쭉 보시고요. 여기 지금 앞에 106동, 107동 앞에 지금 와 있습니다. 여기가 워낙에 단지가 크다 보니까 이쪽으로 넘어가 보시면은 여기가 또 공사장 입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이 무슨 상권이 있냐라고 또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이쪽을 통해서 쭉 내려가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가 바로 서원대 후문 먹자 상권이 이 아래쪽에 쭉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은 서원대 후문 학생들 먹자 상권하고 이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오셔가지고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대부분 여기가 워낙에 급경사 내리막이다 보니까 많이들 걱정을 하시는데 여기 생각보다 눈이 괜찮아요. <laughs> 빨리빨리 정리를 하고 있고요. 자, 이쪽 보여드릴게요.
동 자체가 이렇게 쭉 보시면은 여기 106동, 107동, 108동, 109동 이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공사장이 있다 보니까 이쪽이 이제 한식 뷔페나 여러 가지 상권들이 쭉 이어져 있어요. 그럼 저희 한번 내려가서 어떻게 된 곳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자, 이쪽이 양쪽으로 상권이 이어져 있는데 직진하셔도 되고요. 우측으로 가시면 우리 최대한 서원대 후문하고 가까운 상권하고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부터가 이제 커피숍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워낙에 이 학교 쪽 상권들은 골목골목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봉구비어도 있고 부동산들도 있고 이디야도 있죠. 은근히 여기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여기가 맛집들이 은근 많이 있습니다. 여기 위에 또 뭐 반미집도 있었는데 지금 없어진 것 같아요. 오믈렛집으로 돼 있고요. 컴포즈부터 시작해서 메가커피 요즘에는 기본으로 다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왼쪽으로 오르막으로 올라가시면은 여기가 이제 메인 우리 또 서원대 후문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도 원룸 지으시는 분들이 은근 많이 있고요. 여기 토스트집부터 한손, 뭐 여기 일식집도 유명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쭉 상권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좀만 가시면은 이삭 토스트가 이쪽으로 옮겼네요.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이제 또 수곡동 쪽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권이 은근 괜찮죠? 자, 상당히 길어요. 근데 이 라인만 있는 게 아니고 반대편 라인까지 쭉 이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그러면 그 다음 이제 학군이죠. 학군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우리 한화포레나 쪽에서 학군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거리에 학교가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일단 우리 한번 학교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낙에 한화포레나가 입구가 많아요. 여기 라인들, 여기도 보시면은 입구가 하나가 또 있죠. 이쪽으로 해서 우리 모충초등학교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쭉 넘어가시면 모충동 라인이 나오는데 대부분 초등학교는 여기서 우회전을 하셔야 돼요.
우회전을 해서 이쪽 오르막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좀 오르막이 좀 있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래서 오르막을 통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시고요. 여기가 보시면 왼쪽에 인도가 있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이 진입했습니다.
그래서 이쪽 어린이 보호구역이 지금 바로 나오죠.
서행하세요.
이쪽으로 쭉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가 오르막 내리막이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걸어서 가기에는 그래도 여기 펜스가 있어서 안전하겠지만 왔다 갔다 할 때 조금 급경사 급내리막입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바로 모충동 트릴로체입니다. 그렇게 멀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차를 통해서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학교도 바로 옆에가 이제 모충초등학교입니다. 여기 바로 앞에 보이시죠? 바로 여기가 딱 도착. 여기가 학교까지 오는데 거리는 상당히 가깝고요. 여기 또 들어가는 입구도 바로 이쪽에 있어가지고 학교는 상당히 가깝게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뭐 여기 모충동 트릴로체 같은 경우에는 바로 초품아 아파트죠. 여기 트릴로체 근처들도 상권들이 많이 좋아지고 있으니까요. 오시는 분들은 이쪽을 보시면 될 것 같고, 한번 모충초등학교 정문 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어집니다.
잠시 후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 도로도 넓고요. 여기 왼쪽이 바로 모충초등학교 운동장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저기 뒤에 아파트 보이시죠? 여기가 121동 바로 앞쪽입니다. 이쪽이 이제 북쪽이다 보니까 이렇게 모충초등학교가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전체적으로 우리 모충동 우리 한화포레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한번 여러분들이 임장 와보시고 다녀보시면은 아, 여기 생각보다 그렇게 멀지 않구나라는 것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뷰하우스였습니다.